네, 안녕하세요. 발부입니다. 오늘은 카트라이더 플러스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저도 이 카트 하는 거라 되게 기대가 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카트 앞부분의 가이드라인이 전진 방향을 표시하여 진행 경로를 예측할 수 있어요.
아, 저 다 컴퓨터들인가? 점수도 있고 몇 회 했는지 평균 속도 자세하게 나오네요. 이게 따로 뭐 설명드릴 거 없이 이거 카트라이더에서 워낙 잘 만들어 놨어요. 노르테 유행성 막 점프하고 막 그랬었는데 여기서 옛날에. 아, 초보자 벽 충돌 보호 이렇게 있어. 내가 벽에 안 부딪히는구나. 아, 이렇게 점프. 그렇지, 이거. 이런 식으로 벽 충돌 방지해주는구나. 아, 초보 너무 좋네. 확실히 벽 충돌 방지가 있으니까는 1위 하기 되게 쉽네요. 한번 상위로 가보겠습니다. 저기 너무 다 컴퓨터 같아가지고 상위로 가면은 진짜 사람들이 있겠지. 라이선스 테스트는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라이선스 땄습니다. 한번 다음 라이선스로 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좀 이제 일반 사람들이 있겠죠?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나갔다 들어갔다를 자주 해줘야 이게 진짜 사람들이에요. 무지개 손가락도 있고. 이게 무슨 손가락이야? 검은 장갑? 봐봐, 차들이 다들 어우, 경쟁이 심해. 잘해. 진짜 잘해. 다들 잘해. 너무 잘하네요.
와, 이거 이렇게 안 돌려준다고? 으아, 이렇게 안 돌아간다고 차가? 와매. 에이그. <laughs> 3등도 못한 것 같은데? 4등, 그래.
친구 추가 부탁해요.
이게 확실히, 네, 컴퓨터들이랑 일반 유저랑 차이죠. 그래도 확실히 일반 유저들이랑 하니까 더 재밌습니다. 여러분도, 네, 이렇게 일반 유저들이랑 더 재밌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것으로 카트라이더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이런 모드들이 있는데 이거 적절히 즐기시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타임 어택, 뭐 시나리오 모드, 네, 이렇게 다양하게 있으니까 즐기시면서 하면 되겠습니다.